안녕하세요. 해운조사입니다. 오늘은 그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따만 사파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따만 사파리는 자카르타 시내에서 남쪽으로 한2 시간 거리에 있습니다. 어, 중간에 그신싱한 바나나가 모여서 샀는데 저렇게 한 송어리가 한국도 없는, 뭐 천원도 안 하는 정도로 친구는 베르마이라고제차 어 인근 기사였습니다. 그 차는 뭐 제가 인도네시아에 있을 때 타고 다니던 차입니다. 사 차는... 사 차는 달래? 나는 사나는먹는 배달을 입으면 가끔 먹는 배달을 들고 있 배고파 지네. 애들이 멀미를 한다고 해서 중간에 잠깐 세웠는데 그 길가에서 저렇게 옥수수 강냉이를 구워서 팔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가 이제 다만사파리 입구입니다. 먼저 그 얼룩말이 보입니다. 차를 타고 움직이면서 주위에 네, 어 있는 그 동물들을 관람할 수가 있습니다. 게뭐 뭐지 그리고 어 코끼리가 어, 보입니다. 어 코끼리야 빨아도 음. 통 틀어먹어요. 잘아도 물처럼 빨아도 이야아도 물처럼 보여요. 빨아도 물물가에뭐 쉬고 있는 하마도보이고 낙타도 보입니다. 그리고 멀리 그 반달곰도 보입니다. 아, 그리고 사냥들이 아, 차도로 뛰어들고 뭐 갑니다. 얼른 받아먹어. 엄마 조금더리세요

어, 차가 좀가열되어 가지고 잘 열을 식히고 있습니다 어, 사냥들이 이렇게 차도로 막 그러니까 어, 차가 막히고 합니다. 어, 기린도 보이고, 빨리 가자. 기린은 좋아요. 불러가가소는뭐 어, 여기서 처음 본것 같습니다. 여사자우리로 <laughs> 어, 들어간다는 프로젝트입니다 큰 수사자가 한 마리 보입니다. 눈이라서 잠도 자고. 다음은 호랑이 우리라는 표지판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주로 그 벵골 호랑이지만 그. 생김새는 뭐 한국의 호랑이하고 또같은것 음. 같습니다. 이는 호랑이가 아니야. 호랑이를 해. 충돌르던내못 음. 봤지. 하이 바보들. 그볼 때는 항상 봐야지. 저기 있다. 어, 사람처럼 걷는 그 침팬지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코모도 조각상인데, 저는 그 해변가에서 우연히 이만한 크기의 코모도하고 어, 맞닥뜨려 가지고 정말 아찔한 기억이 있습니다. 아, 북극곰인데, 어, 어쩌다가 북극곰이 좋은 나라 인도네시아에 가고 있습니다. 산치를 가까이 볼수 있게 조령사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아, 원숭인지 여기 오랑탄 새끼인지. 새끼를 그 안고, 어, 흙에 매달려 있습니다. 아, 오랑울판이 막 큰데처럼 워있습니다 아, 그리고 거위들도 이렇게 풀어 놓았는데, 거위도 막뭐 한국 거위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돌고래 쇼를 하는데 이때는 뭐 시간이 맞지 않아서 아, 돌고래 쇼는 뭐그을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큰 앵무새를 훈련시켜서 이 앵무새가 대충 파기를 하는 그런 공연을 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코끼리를 타는 처음 아, 그 체험 코스입니다. 별도로 요금을 내는데 요금이 좀 비쌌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 코끼리를 한번 탔는데 어, 지금은 동남아 각국 각국, 뭐, 꼭 태국이 된 인도네시아의 코끼리 편로도 어, 동물 학도라고 해서 코끼리 파기를 금지시켰다고 합니다. <끼리>

어, 여기 훈련을 시킨 코끼리들을 데리고 코끼리 쇼를 하는데 저렇게 좁은 환자에 코끼리가 올라서서 어, 묘기를 그리고 합니다. 아, 이것도 아마 동물 학대라고 지금은 없어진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그 나파를 타는 체험을 하는 코스입니다. 아, 여기는 여러 음식점들이 모여있는 식당가입니다. 아, 작은 딸이 용감하게 그 비단뱀을 목에 두르고, 뭐 한번 사진을 찍고 싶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이고하나 이런 퍼치이을 전시한 곳입니다. 열대지방의 독서인 방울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